네, 이 시는 다윗의 시대에 지어진 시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하신 이야기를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이제 광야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은밀한 이야기, 비밀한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음성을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근데 광야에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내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너희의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마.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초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았어요. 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멸망하지 않는 또 영원한 천국을 향하는 거룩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의 현실은 이제 광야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지나는 것이 광야를 지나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광야를 지나 요단강을 건너야 이제 저 영원한 낙원 천국에 이르는 것입니다. 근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뭐냐 하면, 나와 함께하자. 내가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마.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초대, 하나님의 충만함으로의 초대를 이제 우리 시편 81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 백성은 나를 청종하지 않았다. 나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았다. 또 나의 그 말을 저버리고 이제 다른 것을 쫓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광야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광야 같은 삶을 주마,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힘겹고 어렵고 날마다 고난 가운데 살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의 초대, 충만함으로의 초대를 지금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1970년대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이제 그 예수 전도단을 창립하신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이제 여러 번 오셨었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제 보릿고개가 많았고요. 굶주린 사람들이 많았고 보릿고개가 있었고, 그리고 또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 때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 우리나라를 둘러보고 또 같이 기도할 때 이 나라는 이제 이 경제 대국이 되고 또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할렐루야.
사람들은 다 굶주리고 있는데 막 보릿고개 때문에 뭐 말도 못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놓이기도 하는 그런 나라인데 뭐 아주 소망 없는 백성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 시대에 기도는 달랐습니다. 우리 교회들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굶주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를 뭐 먹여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했지만, 그러나 기본적으로 하나님, 우리나라는 1등 국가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온 세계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이 이제 그 정책 간담회를 하는 걸 봤어요. 정책 간담회를 하는데 거의 90 가까이 되신 노학자, 아주 연로하신 학자가 일어나셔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1970년대 접어들면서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대통령이셨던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자기가 이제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박사학위를 갖고 뭐 일을 하는데 이제 그래서 한국에 이제 들어오는데 그 경제 분야의 무슨 수석 같은 거를 이렇게 맡겨주셨대요. 일을 맡겨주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앞으로 조선 산업이 크게 일어나니까 조선 산업이 세계 1등이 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라, 이렇게 했대요. 할렐루야. 조선 산업이 세계 1등이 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라. 그래가지고 그냥 조선 산업, 우리 조선을 배를 만드는 것만 계획을 세운 게 아니래요. 그걸 하기 위한 모든 생태계, 그러니까 조선 산업을 하려면 그 뒤따르는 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까지 전부 계획을 세웠대요. 그래서 그것을 실천한 결과 우리나라가 지금 조선 산업이 세계 1위고요. 중국이랑은 뭐 중국이 수주량은 많지만 고부가가치 아주 비싸고 기술력 많은 배는 우리나라가 다 만듭니다. 일본도 망했어요. 할렐루야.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옛날 그렇게 가난에 허덕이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그 시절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기도하고 또 우리 이 나라를 아주 최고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모두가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광야를 지날지라도 너희는 낙심하지 마라. 현실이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꿈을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갖고 기도하라고 하나님 그렇게 권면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예전에 이제 제가 원종수 간사님 간증도 저는 그 간증을 너무 좋아해서 이제 여러 번 들어봤습니다. 원종수 간사님이 그때 그 어머님은 선교사님이 그 집에 가서 허드렛 일을 하고 품삯을 조금 받아오고 그 뭐 굉장히 어렵게 살았잖아요. 그래서 새벽 예배를 갔던 이유도 겨울에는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새벽 예배를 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따뜻해가지고. 예. 그리고 뭐 말로 다 할 수 없죠. 그 가정의 그 형편이라는 게 말로 다 할 수 없이 어렵고 참혹했는데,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않습니까? 예, 새벽 예배가 다 끝나고 <clears throat> 혼자 이제 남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어린 그 학생에게 주의 음성이 들려왔다는 거죠. 종수야, 내가 뭘 해주기 원하느냐. 그래서 돈이요 하려다가 주일학교 선생님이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다는 얘기가 번뜩 생각이 나가지고 지혜요 돈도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했다는 거죠. 지혜요 돈도 잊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험을 보는데 그때부터 자기가 공부했던 것이 책이 펼쳐지고 책장이 고개를 이렇게 하면 한 장씩 넘어가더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한 장씩 책이 넘어가더라는 거죠. 근데 공부하지 않은 건 또 안 된대요. 공부한 것만 책이 펼쳐지고. 그래서 40 몇 등, 뭐 50등 가까이 하던 사람이 이제 서울대 의대를, 고등학교 2학년 때 은혜를 받아가지고 서울대 의대를 들어가게 되고, 서울대 의대에서 수석 졸업을 하게 되고, 또 미국에 가서 미국의 그 암 전문의 시험을 통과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우리 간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의 현실이 우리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들이 우리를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날지라도, 정말 우리에게 아무런 보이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귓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너를 들어줄 것이고 너의 기도를 응답해 줄 것이고 그 모든 은혜로운 역사를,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귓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광야를 지나는 그 백성은 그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있습니다. 듣지 않고 있습니다. 현실에 억눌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모든 것을 넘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영광 중에 오늘도 나타나시고 오늘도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름진 밀로 너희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희를 만족하게 하리라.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